등장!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반짝이는 순간!
내가 모두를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피할 수 있겠어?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총 공격을 시작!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어떤 수가 나오려나?
불타올라라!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이건 우사탄? 이건 우사탄? 내 책임을 다!
이깟 상처 따위!
등장! 반짝이는 순간!
회수. 마무리. 작업.
조심해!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저기 안녕! 날 찬송하렴! 하!
아녀반석.
포영 간파.
바람과 함께. 자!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개를 숙여라. 자, 자, 음? 하.
도망칠 수 없다.
일어나라.
거품이 되어라.
바람을 타고
무념 단절. 징벌의 빛.
난공
정수. 음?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포영 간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아?
고개를 숙여라. 자,
짜잔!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내가 모두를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조심해.
계속 공격해! 응, 바로 그거야! 이건 우산탄? 온 세상을 따뜻하게! 등장!
회수. 얽혀들어라.
헛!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정면 기습이다! 이건 우산탄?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응! 장미 축포! 가시장미 이건 우산탄? 피할 수 있겠어?
내가 모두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징벌의 빛.
거품이 되어라.
일어나라.
무념 단절. 포영 간파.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자,
어이, 등장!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반짝이는 순간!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이건 우산탄? 이건 우산탄?
이깟 상처 따위
마무리. 작업 끝.
온 세상을 따뜻하게! 짜잔! 하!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조급해할 것 없어. 어떤 수가 나오려나?
총 공격을 시작!
장미 축포! 가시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등장! 별거 아니야. 정면 기습이다!
잡았다. 회수.
반짝이는 순간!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공연을 시 그만 때려!
이깟 상처 따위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버전이야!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저기 안녕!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구수병충.
징벌의 빛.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아니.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정수. 고개를 숙여라. 거품이 되어라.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다.
정수. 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음?